안녕하십니까, 창업사령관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의 창업사령관의 비밀노트, 예, 티스토리 블로그의 창업사령관의 비밀노트에 산업통상자원부 알앤디 사업의 꽃, 알키미스트 프로젝트 소개란 제목으로 어, 포스팅을 했었는데요. 관련 영상입니다. 예, 산업부의 알앤디 사업의 꽃, 알키미스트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알앤디, 산업부의 알앤디 사업의 꽃이라고 표현한 어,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한번 영상을 들어보시면 이해하실 것입니다. 예, 요즘 산업부에서, 어, 그러니까 작년이죠. 작년, 재작년 계속 제일 핫한 알앤디 사업이 무엇이냐면요. 바로 알키미스트 프로젝트입니다. 예, 과제비 규모가 한 과제당 이백억 원이 넘어갑니다. 제가 이 사업은 제가 평가위원으로 참여를 해봤기 때문에, 어, 내용을 좀 소상하게 알고 있어서 한번, 예, 산업부에 아주 많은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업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로 대표적인 사업으로 알키미스트 프로젝트를 제가, 어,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알키미스트는 음, 뭐 다들 아시겠죠? 연금술사란, 음, 뜻이죠. 어, 그리스 시대에 철을, 철로부터, 어, 금을 만들려고 했던 연금술사들의 어떤, 예, 도전적 노력에도, 노력에도 금을 만드는 것에는 실패했었죠. 그러나 이 과정에서 황산, 질산 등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대 화학의 기초를 마련한 것에서, 어, 어떤, 어떤 도전적인 노력, 예, 어떤, 어, 예, 알앤디 사업에 있어서 도전적인 알앤디 사업, 아, 이런 사업을, 어, 산업부에서 기획을 했는데, 기획을 하면서, 어, 사업명을, 예, 알키미스트라고 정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시범 사업에 있어서 이어서, 예, 매년 산업부에서는 이 알키미스트 프로젝트의 어떤 주제를 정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일종의 지-, 뭐 과제 중에 우리 자유공모가 있고 지정공모가 있다면 일종의 지정공모에 약간 좀 가깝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신규 테마를, 어, 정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어, 저희 티스토리 블로그에, 어, 알앤디 사업이 어떻게, 어, 기획이 되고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도, 어, 제가, 어, 포스팅한 게 있거든요. 저희 티스토리 블로그에서 많이, 어, 과-, 다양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연도에 알키미스트 프로젝트의 주요 테마는 어떤 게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예, 노화 역전입니다. 즉, 아, 예, 이천이십이 년에 세 가지 테마가 있었거든요. 세 가지 테마가 있어서 이천이십이 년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노화 역전, reverse aging이라고 있죠. 예.
예, 젊어지는 겁니다. 예, 노화가 멈추는 게 아니고 역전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리버스, 리버스를 했으니까 늙어지는 게 아니라 다시 젊어지는 거죠. 예. 아, 그런 어떤 도전적인 알앤디 과제에 대해서 평가해서, 예, 삼 대, 삼 단계까지 진출하면 이백억 원까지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현재 이 노화역전 프로젝트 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시작됐던 세 가지 테마는 작년에, 어, 예, 삼 단계 평가를 해서, 어, 테마별로 최종 한 개씩 과제들이 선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예, 한 오 년간 예, 이백억 원 이상, 이백억, 이백억 원 정도, 어, 지원을 받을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 노화 역전 외에도요, 어, 초실감 메타버스 시각화, 그리고 생체 모방 탄소 자원화란 테마를 가지고 예, 어, 탄소를 포집, 씨씨, 씨씨유에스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탄소 포집 관련된 기술 개발, 탄소 중립 관련된 기술 개발 테마가, 어, 선정이 되었고요. 그래서, 어, 지금 마지막 삼 단계 사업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아, 알키미스트 프로젝트가 어떤 게 신규 테마가 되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예, 지속 가능한 비욘드 플라스틱이라 해서 테마명이 정해졌었네요. 그래서 화석 연료 플라스틱을 대체하는 신소재 플라스틱을 어떤 개발하는 기술, 그리고 네, 감각과 경험을 공유하는 멀티버스 아바타 플랫폼, 예, 현존 최고의 가상현실을 초월하는 궁극의 메타버스 플랫폼을, 어, 어떤 네, 개발 테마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도시형 이산화탄소 포집 및 활용해서 도시 인프라, 건물, 도로, 에너지 기반 시설 등 스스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저장하고 전환하는 예, 어, 씨씨유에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Carbon Capture and Utilization and Storage라고 어, 씨씨유에스라고 하죠. 그래서 도시 전체가 탄소 저감을 위한 거대한 씨씨유에스 시설로 구성하는, 어, 그런 어떤 개발 아이템으로, 어, 신규 테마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선정되었으니까 올해 이제 이 사업들은 예, 이 단계 사업을 지-, 진행 중입니다. 예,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도 산업부에서 세 가지 테마를 정했습니다. 예, 극한 반도체, 그리고 차세대 휴머노이드, 그리고 초연결 지능 제조 등 세 개의 주제가 선정이 되는데요. 어, 예, 극한 반도체라고 하면 예, 예, 어떤 재난과 같은 극한 상황, 뭐 또 우주공항, 우주공간이라든지 어떤 타행성, 예, 아, 그쵸. 아주 극한 환경이기 때문에 고온, 극저온, 그리고 초고압이고 뭐 방사능 노출도 있겠죠. 거기에서도 전자기기가 안정적으로 구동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반도체 소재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Next Generation Humanoid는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인간처럼 생각하고 소통하는, 예, 그래서 고강도 고위험 육체 노동을 수행하고 인간과 교감할 수 있는 차세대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연구비 지원 규모를 한번 보시면요. 일단 테마가 선정되면요, 그해 첫 해에 그 각 테마당 여섯 개 과제를 뽑습니다. 아, 그래서 어, 개념 연구를 진행해서 어, 어, 과제별로 이억 원씩 우선 지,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이 단계 평가를 거쳐서 여섯 개 중에 세 개만 살아남거든요. 세 개만 살아남아서 어, 선행연구 그 다음 해에 일 년 동안 과제당 오억 원을 지원받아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 평가를 거쳐서 세 개 중에 하나만 뽑습니다. 그래서 하나가 뽑히면 예, 과제당 연 이십억 원, 오 년이니까 이백억 원이죠. 그래서 어, 총 이백칠억 원 정도 예, 최종 살아남았을 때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알키미스트 사, 알키미스트 사업이 왜 산업부에 꽂히냐면요. 이 알키미스트 사업은 예, 아, 작년에 많이 아셨죠? 작년에 알앤디 예산이 대폭 삭감되었지 않습니까? 그 삭감의 광풍 속에서도 살아남은, 예, 삭감되지 않고 살아만 남았던 사업입니다. 산업부에서 아주 집중적으로 요즘 밀고 있는 사업이고요. 더구나 최근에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산업부에서 이 알키미스트 사업을 또, 어, 예, 예비타당성 신청 대상 사업으로 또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알키미스트 프로젝트 투라는 음, 네이밍을 어, 어, 지었네요. 예, 예, 그래서 알키미스트 사업은 예, 어, 향후 몇 년간 지속적으로 또 알앤디 예타 사업에 선정이 된다면 이제 알앤디 예타, 예타, 예타 사업의 신청 대상으로 선정된 것이 어, 최종 선정됐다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알앤디 예타 아마 선정될 확률이 높겠죠. 왜냐하면 산업부에서 이렇게 밀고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알앤디 예타 신청 대상으로도 이번에 선정이 되어서 후속 사업명을 알키미스트 투라고 벌써 명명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산업부에서 어, 적극적으로 밀고 있는 사업입니다. 어, 나머지 이번에 산업부에서 예타 사업으로 신청한 그런 나머지 알앤디 사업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예, 알키미스트 프로젝트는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예, 글로벌 우수기업 연구소 육성, 예, 우수기업 에이씨, 예, 요것도 우수기업, 우, 우수기업 연구소 육성 사업은 원래 있었던 사업인데 수출지향형 글로벌로 사업명이 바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수소환원제철 사업이 예, 반영이 됐네요. 예, 타, 수, 이것도 아마 탄소 중립 관련된 음, 아이템이겠죠. 예, 기존에 예, 그 뭐죠? 아주 탄소가 많이 발생되는 기존의 제철법과 달리 수소환원제철이라는 신 하이렉스라고 보통 부르는데 수소환원제철 기술을 기술개발 사업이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예, 나머지 뭐 마이크로바이옴 기술이라든지 차세대 핵연료, 에이아이 관련된 바이오 치료, 맞춤형 제재 공정 혁신 사업 등이 반영이 되었네요.
예, 이상 창업사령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